여기는 파주 헤이리마을 맛집 더비지트입니다. 1번 게이트 근처에 있는 곳이라 찾기도 쉽고 주차장도 넓은 편이라 이용하기가 편리한 곳이에요. 무엇보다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음식도 정말 맛있는 곳이에요. 피자와 파스타, 샐러드가 함께 나오는 캐주얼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음료와 샐러드, 식전빵이 먼저 나왔네요.
직접
이렇게 구웠나 보다. 그치?
이가 큰 거는 뭐 1,800원, 1,600원짜리도 있긴 했지만 꼬치 하나에 뭐 한 200원, 300원, 5원, 5원. 아이고, 언니.
치즈 늘어나게 여기서 쭉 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렇게.